오십오 분이면 금방 가죠.
아우, 일하기 싫다.
안녕하세요.
승혜 씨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지금 여덟 시 오십오 분인데 안 늦으셨어요?
아, 뭐 오십오 분이면 금방 가죠. 천천히 가시죠.
올라가는데 일 분이면 되나요?
일 분이면 되죠.
아, 저, 저기요.
아, 뭐 오십오 분이면 금방 가죠.
승희 씨 괜찮으세요?
아, 오셨네요, 그래도.
네, 저 바로 엘리베이터 타가지고 왔어요.
네, 그래도. 아, 다행이네요. 저도 다행히 세이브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하면 어떤 거부터 하세요?
혹시 하나로 목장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하나로 목장이요?
네.
그게 뭐죠?
안 들어보셨나요?
어,
섭섭한데요. 축산 농가분들이 좀 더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게 만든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이거든요. 하나로 모았다 해서 하나로 목장입니다.
어, 어, 라임이 좋으시네요.
또 수액이 있다 보니까 키보드 소리 좋지 않나요? 제가 한번 키보드 소리 들으면 잠 온다고요? 아, 안녕하세요, 우회장님.
촬영 중인가요?
아, 네네, 촬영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어디 있어요? 잘 되고 있어요, 촬영?
쉽지가 않네요, 이 오배장님의 자리가.
네, 어제 잠을 설치셨다고 들었어요.
아, 네. 거의 뭐 세 시간도 못 잤거든요, 지금.
어쩐지 얼굴이 좀 상태가
상태가.
그러면 커피 한 잔 할래요?
네. 아, 커피요? 어, 괜찮죠.
어딘 줄 알아요, 근데?
아, 알죠. 신입사원이라고 무시하시는 건가요?
가봤어요?
아, 가봤죠.
아니, 입사한 지 얼마나 됐다고 눈뜨기를 부리네.
<laughs> 아, 카페는 갈 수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아, 오늘은 저는 부담감이 적네요. 제가 주인공은 아니니까. 여기 부담, 부담. 오늘 제가 통 크게 쏘겠습니다.
오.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럼 저도.
아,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먹을 건데?
평소에도 계장님이 종종 사주시나요?
저 되게 많이 잘 사줘요. 딱 봐도 그렇게 생기지 않았어요?
아, 그래요?
뭔가 커피타임.
이번이 처음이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카페, 카페 언제 와봤냐고 말씀하시는 게.
두 분이서?
이따 점심 먹고 제가 옥상으로 좀. <laughs> 아우, 일하기 싫다.
아, 아, 아.
연출인 것처럼 진심 말하시면 안 돼요.
아, 왜 그러세요?
오늘 오랜만에 회식 좀 할까?
어? 회식이요?
응.
아, 잠시만.
안 한 지 꽤 됐잖아.
어?
수지 씨, 오늘 회식 할까? 약속 있어?
팀장님, 전 오늘 약속이 있어서 회식은 참가 못할 것 같습니다.
중요한 약속이야?
아, 일 년 전에 잡아놓은 저와의 약속이 있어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다음에 하자.
아, 네, 감사합니다. 저의 약속을 지킬 수 있었네요. 다행입니다.
아까 회식 거절해도 괜찮은 건가요?
아, 괜찮아요. 저희 팀 분위기도 좋고 팀장님 굉장히 좋으신 분이라 다 이해해 주실 겁니다.
아,
넌 시켰어, 뭐. 앞으로 힘들어질 거야. 어?
쉽지 않은 준비를.
승희 씨, 밥 안 먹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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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촬영하다 보니까 아무도 저랑 같이 안 먹어주더라고요.
점심시간인데? 왕따 됐어요?
원래 이렇진 않은데, 네, 오늘 밥 먹을 사람이 없네요.
같이 먹어줄까요?
어, 아직 밥 안 드셨나요?
네, 저 너무 열심히 일하느라 밥 먹는 시간을 놓쳐가지고.
아, 혹시 같이 왕따.
가시죠.
좋습니다. 왕따끼리.
같이 계시던 피디님은 어디 갔어요?
저 버린 지 오래예요.
아, 역시 버리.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외롭네요. 보통 스태프랑 같이 먹었는데 둘만 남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이게
구내식당 밥은 어때요? 맛있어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농협 오리, 그리고 농협 김치, 네, 농협 쌀로 만들었기 때문에 네, 굉장히 건강한 느낌이 팍팍 들어서 저는 구내식당 되게 좋아해요.
밥 먹는 장면을 계속 쭉 찍는 거예요? 중간에 안, 안 끊고요?
분량을 뽑아야지 끊죠. <laughs> 빨리 분량 좀.
네, 안녕하세요. 여기 농협 하나로 먹장 어플 담당자입니다. 아, 네네네. 이거 하고 안내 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무슨 피피티 만드는 거예요?
아, 저는 윤석 계장님이 그 mz 세대를 겨냥한 유튜브 영상을 주제를 한번 잡아보라고 하셔가지고 피피티 한번 만들어보고 있어요. 요즘 또 엠지가 난리잖아요.
대신 받았습니다. 함께하는 투자 컨설팅부입니다. 네. 아, 지금 자리에 안 계셔가지고요. 네, 혹시, 네, 메모 남겨드릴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네. 어, 어, 윤석 계장님.
네.
아까 어디 대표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윤석 계장님한테 전화 좀 달라고 하셨거든요.
어디 대표님이에요?
어, 그, 그 어디 대표님인지 따로 적지는 못했어요. 혹시 아시는 거 없으실까요?
네, 제가 알아서 처리할게요. 그 아까 말했던 피피티만 보내주세요.
아, 네네네. 그거 완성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피피티 보내드렸습니다.
신청할 때 저희가 따로 아니면 부서 시행하면 나중에.
수현 씨.
저와 약속이 있어가지고, 네.
이따 점심 먹고 배고프다. 아우, 일하기 싫다.